안녕하세요, 건도예요. 오늘의 먹방! 불닭볶음면. 화끈하게 매운맛, 치즈 불닭, 불닭볶음 탕면, 까르보 불닭, 크림 까르보 불닭, 그리고 불닭죽, 불닭 왕교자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화끈하게 매운맛부터 먹어볼게요. 이게 맛이 딱 여기 글씨 보이죠? 딱 써있는 그대로 화끈하게 매운맛입니다. 치즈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에 치즈가 들어간 맛이래요. 오, 치즈 향이 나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딱 불닭볶음면만의 맛에 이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아, 근데 어떻게 된 게 이게 더 맵죠? 속 보호를 위해 계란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불닭볶음 탕면. 오, 내 취향인데? 아, 얼큰하고 시원한 맛입니다. 까르보 불닭, 크림 까르보 불닭. 크림 까르보 불닭이 새로 나와서 두 개를 먹어보고 맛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 대박. 완전 딱 내 취향. 너무 맛있어. 자, 이번에는 크림 까르보 불닭. 이건 거의 불닭 맛, 불닭의 향만 나는 수준입니다. 크림 파스타인데 불닭이 실수로 살짝 한 숟갈 넣은 정도. 이거는 불닭을 못 먹거나 매운 걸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는 정도예요.
이거는 불닭을 못 먹거나.
불닭죽! 정말 맛이 궁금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뭐지? 응? 이렇게 소스가 들어있는데 이 소스 매운맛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 소스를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 죽은 제 취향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먹지 않겠습니다. 불닭죽 다음으로 제일 궁금했던 거, 불닭 왕교자. 아, 이거 진짜 맛이 궁금했거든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 미쳤어, 미쳤어. 와. 막나가는 먹방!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싶은 먹방이나 유형이 있으면 댓글을 파바박 달아주세요. 안녕!